안녕하십니까, 인생음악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투명롤 세 개를 꺼내봤죠. 어, 구도안 보이는 롤이고요. 투명 농협롤입니다. 이거 이제 대구에서 올라온 거 뒤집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시간이 지금 새벽 한 시다 보니까 어, 피곤도 하고 목소리도 지금 많이 잠겨 있는 상태라서 아, 힘듭니다. <laughs> 이렇게 투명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, 겉으로 보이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다른 롤에 비해서 기대감이 조금 덜하죠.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보게 됩니다. 하나, 두 개. 그래도 두 개일 때는 나왔고요. 음? 팔십삼 년도, 팔십삼 년도도 하나 나왔어요. 이렇게 뒤집어서, 뒤집기 하면서 이렇게 뒤집어서 나오면 팔십삼 년도도 바로 고를 수 있는데, 어, 보통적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나서 나중에, 어, 다 끝난 후에 잔여물을 확인하는 데에서 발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세 개. 자, 첫 번째 롤에서는, 어, 구구도안 세 개, 어, 운 좋게 팔십삼 년도 하나 나왔고요. 두 번째 롤. <clears throat> 없죠. 삼분의 일 정도 봤는데 없어요. 일단은 한 개, 두 개, 세 개. 자, 두 번째 롤에서도 세 개. 이게 평균 세 개로 내려갔습니다. 마지막 롤 하나 또 까볼게요. 여기도 뭐 녹슨 동전들이 꽤 많이 보이는데, 저렇게 녹슨 거는 어 그냥 구십 주, 십 주일 가능성이 큽니다. 없죠. 이래서 복불복이에요. 어떤 롤에선 많이 나오고 좋은 것도 나올 수 있고, 이 십 원짜리 동전 레인보우 변색 이런 것도 은근히 많이 보이는데, 예전에 어느 분이 이런 거 좀 찾아서 모아달라고 그랬는데 모아드렸더니 별 감흥이 없어서 그 뒤로는 안 모읍니다. 하나, 상태 안 좋은 거 두 개, 없어요. 두 개. 자, 평균 세 개 맞춰지나 했는데 역시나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. 자, 첫 번째로 연도는 칠십팔 년도와 팔십, 팔십, 그리고 아까 팔십삼 하나, 두 번째 롤 팔십, 칠십오, 칠십팔, 세 번째 상태 안 좋은 거 칠십일, 칠십이. 이건 같은 롤에 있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됐나? 변색이 이렇게. 그래서 오늘은 총 여덟 개와 어, 팔십삼 년도 준특년 동전 하나 이렇게 발견을 했고요. 어, 인생의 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